지금 바루스가 나는 쓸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생각하거든? 지금 똥챔이라? 근데 굳이 굳이 쓸 거면은 이 사전 준비에다 과잉성장 들고 약간 탱킹 해주는 느낌으로? 그러니까 경계랑 해신작쇼를 섞어주는 거야. 뭔 소리냐면 경계가 방어력 오르잖아. 경계 방어력 오르죠? 해신작쇼가 해신작쇼가 방어력 오르면서 추가 마저 올리죠? 근데 여기서 추가 방어랑 추가 마저 또 올리는 거야. 시너지가 방어랑 마저가 해신작쇼로 한번, 경계로 한번, 사전 준비로 한번 퍼센티지가 뻥튀기 되는 거야. 거의 다 과잉성장 체력까지. 거의 다 신발까지 방어 신발 신어주는 거야. 이거 기발 들었어야 되는데 이즈카르마라. 님들은 기발 드셈. 이즈카르마라 버티기 힘들어서 라인을 어느 정도 지울 수 있을 때 좀 지워야 돼. 카르마 만트라키 없을 때 좀 지워. 두 명 다 맞춰주고 직공 터트려주고 빠지고. 한 대 더? 어, 빠졌죠. 오케이, 이 정도까지. 나쁘지 않아. 무빙? 실패. <laughs> 이거 니달리가 아랫동선 내리고 있거든요. 니달리 풀캠 도는 거 삼 분 초중반이면 되니까 존버해. 그냥 니달리 안 오면 뭐 그냥 얻어맞지 뭐. 조합이 어쩔 수 없어. 야, 이거 때리면 어떡해. 때릴 거면 책임감 있게 마저 때려야지. 무빙! 실패. 야, 야, 야.
퍼스트 블러드. 적에게 당했습니다.
잡았다. 하나는 잡았다. 야, 이즈는 잡아라. 솔직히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아하, 맛있다. 맛있어요. 나이스. 쓰레쉬 점화 쓰고 죽었으면은 하나 더 잡았겠다. 까비. 아쉬운 거지. 아, 이즈카르마가 원래 이렇게 라인전이 좀 빡세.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기발 들어야 되는데 이건 어쩔 수 없이 몰락 가야겠다. 사실 이 조합에는 몰락보단 크라켄이 좋거든요. 이 조합에. 왜냐면은 몰락은 뚜벅이 상대로 좀 좋고 크라켄 이속 증가 있어가지고 무빙해주면서 피하는 느낌으로다가. 근데 라인 좀 못 버틸 것 같아. 크라켄 올리면은 좀 흡혈 해줘야 될 듯? 그래서 내 밴 픽에 집중했더라면은 내가 원래 어떻게 했을 거냐. 기민한 발놀림에 생명흡수 그리고 핏빛길 들어 삼 흡혈 세트 들어준 다음에 크라켄 갔을 거야. 근데 이번 판은 내가 밴 픽을 집중을 안 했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몰락을 갑니다. 나는 크라켄이 더 좋다 생각해서 템이 몰락보다. 그래 한번 해보시죠? 지금 딱 라인 좋을 때? 매섭게 그냥 매섭게 딱! 그랩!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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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내가 이거 이겨주면 내가 이거 이겨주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적 더블 킬.
이거 이겼는데 방금 Q 맞췄으면. 까비 까비.
예? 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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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어, 퍽. 아, 나이스. 용감하다, 너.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뭐 어디서 좀 돌았니? 뭐 일 대일 좀 쳤나 보네, 어디 가서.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너 어디서 좀 돌았니? 응? 너네? 왜 이렇게 까불어? 왜 이렇게 까불어? 왜 이렇게 까불어? 왜 이렇게? 응? 아니, 어떻게 이즈리얼이 바루스 상대로 앞비전을 막 할 수가 있어? 어? 그럴 순 없는 건데? 응, 안 아파. 응, 안 아파. 응, 안 아파. 응, 다 피해. 응, 풀피. 이제 몰락 떠가지고 너네 이제 안 돼. 이제 카르마 상했어, 이제. 어? 너네 끝났어, 이제. 나 궁 돌면 죽는 거야, 이제.
제압되었습니다.
괜찮아요? 괜찮아? 난 당신이 걱정돼요, 지금. <laughs> 못 본 걸로 하겠습니다. 아까 저도 한번 실수해서, 예. 서로 못 본 걸로 해줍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이즈리얼 Q 피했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나이스인데. 어, 좀 치는데. 아, nice 쓰레쉬. 나이스. 요거는 인타 올리고. 이거 근접 Q가 내가 기도 안 맞는데 피하기 진짜 힘든 건데 이즈리얼 완전 피지컬파다. 이거 근접에서 짧게 이거 쏘는 거 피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플래시로? 거의 예측의 영역이란 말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잘하네.
이즈를 인정한다 너. 자, 방어력 올리고 삼코로 경계 가서 방마저 올려서 방마저 겨, 퍼센트로 이제 올려주는 거지. 해신작쇼랑 사전준비로. 십이 분, 십이 분, 십이 분부터는 이제 너네가 나를 이길 수가 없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십이 분 됐다. 이제 방마저 얻었고, 얻었고, 그죠? 얻었죠? 그러면 약 지금 방마저가 십일에서 십 올라갔어. 근데 여기다가 이제 경계 해신작, 해신작쇼 올리면은 더 오르지. 어? 대박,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왜 이렇게 세냐?
적에게 당했습니다.
너무 아픈데? 이즈 Q 한번 맞아주지, 앞에서. 나쁘지 않아. 교환이니까. 이즈가 올라갈지 말지는 정확하지가 않은 게 말은 안 하고 있는데 쓰레쉬가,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그거를 판단하기 좀 힘든, 예, 상황입니다. 어, 폭을 맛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랜턴, 랜턴. 아우, 씨! 아, 형, 구해주러 왔구나! 으, 뭔가 오고 있나봐, 씨. 으. 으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야, 묶어놨어. 일단 빼봐. 너라 살아, 너라 살아.
적 더블 킬.
아, 이게 뭐가 이렇게 상대 많아, 근데. <laughs> 근데 롤도 질게만 하면 스트레스 안 받아. 그냥 점수 올리려는 생각을 버리면 재밌게 할 수 있어. 지면 어때? 이런 마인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너 뭐 지금 치냐? 앨리스하고 제드?
학살 중입니다.
너네? 어? 자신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정도로 안 될 텐데. 야, 그걸 밀면 어떡하냐. <laughs> 아, 진짜. 아, 사람 여기 있는 거 안 보여요? 예? 여기 사람 있어요. 가고 있잖아. 나, 나 뭐해, 이러면 뭐. 뭐, 뭐 할까? 새끼야. 그래도 죽었어. 그래도 죽었어! 뭘 살라 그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부시 페이스 체크했으면 죽어야지. 뭘 살라 그래. 이지를 더블 피해주고 평타한테 때리고 빠져준 다음에 타워 밀어주고 추격하면서 솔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추격하면서 솔킬. 아, 아. 나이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오호, 오호, 나이스. 오호, 야구르지롱. <laughs> 멍청한 녀석들. 바루스한테 일 대일 걸어? 안 죽어, 맞아도. 이게 사전준비 과잉성장 바루스다. 안 죽어요, 맞아도. 보호막까지 있으니까. 여기다 경계 방어력까지 올리면은 방어력이 몇이나 올라가려나? 이게 경계가 방마저를 몇씩 올려주지? 이십일 올려주지. 그럼 요거까지 해가지고 방어가 이십오.
제압되었습니다.
방어가 한 백, 한 사십 정도 하겠는데? 마저 한 칠십에다가? 거기다 해신작쇼까지 올리면 뭐 거의 탱커인데? 이제 방어 백이십구, 마저 오십사. 삼 코어 기준. 삼 코어 기준 이 정도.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괜찮죠? 단단하지? 야, 얘네 바론 안 먹고 용도 안 먹어서 우리가 다 챙겼다, 이거. 바론까지 시야 먹으면 이제 우리가 더 유리해지는데? 방금 쟤네 두 명 자르고 오히려 손해봄. 여기 뒤쪽에 친다, 얘네. 빼야돼, 빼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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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떻게 알았어? 이즈리얼.
전장의 지배자.
아, 씨, 이게!
제압.
잡아줘. 와, 이씨, 왜 이렇게 빨리 풀어, 빨리 풀려, 쟤. 아, 헤르메스구나. 와, 나 정확히 마지막에 날렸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잘랐고, 나이스. 야, 근데 바루스 왜 안 하는지 알겠다.
적 더블 킬.
<laughs> 요즘 애들이 이속이 되게 빨라요. 쟤네는 막 때리면서 빠지는데 나는 따라가기만 하는데도 못 따라가. <laughs> 이거 계속 kiting 당해. 뭐 하시는 거예요? 어어어어, 아, 저 방템이에요. <laughs> 아, 저 방템이에요, 방템.
더블 킬.
저 바루스, 바, 저 방템 바루스. 어, 이거 안 돼요, 그렇게. 제이슨님 뭐, 그 다른 원딜들 이렇게 대가리 깨서 죽이는 거 상상하셨나 본데, 저한테는 안 돼요. 저 보호막도 안 썼습니다. 아예 이거 팔기가 좀 아쉬운데, 도란검은. 아, 이거 체력 백짜리라 팔기가 좀 아쉬운데? 그죠? 그냥 돈 모으자. 이게, 이거 마저 오십짜리 껍데기 하나 사는 거보다 이 체력 백에 공격력 십, 생명요소 삼 점 오가 이거 진짜 값어치가 너무 강함. 거의 뭐 한 천, 천 원 돈 하는 것 같아. 천 원은 좀 오반가? 어쨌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지마. 각, 아, 각 보지마. 하지마. 시선 느껴져. 어? 아, 시선 느껴져. 어, 나 못 참고 그냥 플래시 박아.
와, 딜은 또 딜대로 세, 이게. 어쨌든 경계도 방템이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헤르메스 레전드다. 제드 저거 빠져나가는 거.
적 더블 킬. 제압.
아, 얘는 Q 왜 이렇게 잘 피해? <laughs> 야, 다이아 애들 Q 왜 이렇게 잘 피해? 어? 와, 방금 딴 건데. 와, 씨.
적을 처치했습니다.
Q를 왜 이렇게 잘 피해? 쑥쑥 잘 빠져나가. 팔고 해신작수. 아, 이제 이게 사실 중요하거든요. 이때 이제 해신작지까지 올렸을 때 방어 백칠십일에 마저 백칠, 거의 다 체력 이천오백의 괴물이 탄생함. 그냥 이게 뭐 이게 이렐리아야? 아트록스보다 단단할걸? 이러면은? 그럼 뭐 거의 준 잭스급. 이게 원딜이 아닌 거지 이제부터. 막템은 이제 뭐 보고 가는 거지. 근데 공속 패시브가 사라져서 예전에는 공속템 세 개만 가도 충분했는데 요즘엔 네 개까지 올려도 되겠더라고. 공속 패시브가 사라져가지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저가 만약 부족해. 앨리스가 잘 컸어. 마법사의 최후. 근데 앨리스가 잘 크지 않았잖아. 이러면 나는 치명타 없는데 가장 극강의 효율을 자랑하는, 맞춰봐요 한번. 맞추는 분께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치명타 템이 없는데 지금 여기서 극강의 효율을 자랑하는 정답은 피바라기입니다. 여기다 피바라기 올리면은 진짜 바퀴벌레 그 자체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다 맞으면서 흡혈하면서 싸워. 막템 피바라기로 가겠습니다. 여기다 쉴드까지 생기니까 체력이 거의 삼천 정도 한다고 볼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피바라기까지 올리면. 여기까지가 이제 바루스 템의 정석. 딜탱 바루스. 딜은 딜대로 나오고 탱은 탱대로 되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루스의 취약한 생존기를 이제 채워주는. 여기다가 근데 크라켄까지 올리는 게 좋긴 함. 이거 이속이 너무 느려가지고 크라켄 이속 칠 퍼센트가 좀 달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님들은 크라켄 가셈. 몰락은 뚜벅이들 상대로만 가고. 뚜벅이 상대로 빨면 좋으니까. 어, 이거 따겠는데? 캐르마? 어, 기다려봐. 아, 가지 마봐요. 가지 마봐. 아, 헤이, 에이, 헤이. 아이, 좆됐네, 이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이게 안 맞아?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은
<laughs> 평타만 써서 이겼는데? 어?
적 더블 킬.
와, 너무 아깝다.
적 트리플 킬.
아, 근데 나 이거 카르마 잘랐으면 패시브 터져가지고 제이스 쉽게 잡았는데. 제이스 근데 진짜 리얼 평타만 쳐서 이겼어. 다 맞고. 말이 돼? 원딜이 제이스 망치 대가리에 맞고 모든 스킬 다 맞은 다음 평타만 써서 이겼어.
아, 너무 아쉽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카르마가 그게 안 죽네. 나이스, 르블랑. 근데 애들 스킬 다 빠져서 할만했어. 나이스. 돌아. 아! 아! 나이, 아, 아깝다. 방금 용 안 때리고 무빙 뒤로 쭉 빠졌으면 다 잡았겠다. 까비. 아, 잘했지, 그 정도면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정글 버그라고? <laughs> 나는 님이 버그라 생각했는데. <laughs> 아, 이제 비, 둘이 비슷하긴 해요. 예. Bottom wave 지우고 바로 올라와 주세요. 그만 먹고. 나 좀 불안해. 르블랑이라도 있어야 좀 안심이 될 것 같아. 바로 와, 바로 와. 얘 바로 쳤는데? 근데 오래 걸린다. 천천히 해도 될 듯? 얘네 못 먹을 것 같은데, 놔둬도 그냥? 나 갈게, 갈게. 갈게, 나 갈게. 제이슨 미안한데 하나도 안 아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망치로 찍어도 미안해, 하나도 안 아파요. 나 지금 체력 이천팔백, 방어력 백팔십이에 마저 백십. 거의 애기 크산테.
제압되었습니다.
쟤들은 미안해, 더블유이큐가 조금 아팠다. 어, 인정할게. 더블유이큐 조금 아프네. 아! 아, 근데 나 이거 보호막 있어서 버텨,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들어가긴 해볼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되게 원딜인데 안정감이 있어, 딜링이. 그냥 맞아도 안 죽을 것 같은 느낌? 그냥? 아, 근데 이거 우리 바론을 못 먹는구나, 이러면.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 근데 이러면 좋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카르마가 르블랑 제아킬 먹고 풀까지 빠져가지고 이거 너무 좋은데? 이러면은, 자, 최종 템트리. 체력 이제 한 이천팔백 플러스 보호막 삼백오십. 그러면 이제 체력 삼천 넘어갔고, 거기다가 생명력 흡수에다가 방어력 백팔십이, 마저 백십. 최종 템트리. 근데 이게 바루스로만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다른 애들로 됨. 베인, 칼리스타, 이런 애들로 됨. 이 템트리 가는 애들은 다 됨. 구인수 가는 애들. 카이사는 안 됨. 한번 맞으면서 싸워볼까? 흡혈하면서? 이거 드세요. 할아버지, <laughs> 이거 두고, 이거 드시고 하셔야죠. 예. 그죠, 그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와, 봤어요? 버티는 거?
제압되었습니다.
다 나만 노리는데 끝까지 딜하고 죽은 거?
처치했습니다.
이거 무려 사 대 오였습니다, 한타.
더블 킬.
상대는 일반적인 바루스를 생각하고 들어왔을 거야. 근데 안 죽죠?
마무리.
제드 스킬 다 맞고 엘리 스킬 다 맞고 이제 앞비전 받고 버티고 kiting하다 죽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피바라기를 최대로 못 사용한 게 아쉽다. 한타가 한 삼 초만, 이, 삼 초만 길어줘도 피바라기로 체력 천은 채울 텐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쉽다. 아, 뭔가 내가 주인공이 아닌 것 같아서 더 아쉬워요. 찝찝해. 똥 싸다 끊긴 느낌이야.
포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AD is so good! <laughs> 그죠? 예, 감사합니다. 예. 쓰레쉬도, 어, 약간, not bad, 어, not bad. Not bad.
승리.